그룹 슈퍼주니어 멤버 신동이 최근 이혼했다고 밝혀 충격을 안겼습니다.
선배님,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결혼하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이혼했어요. 그렇죠. 이혼했어요.
지난 이십칠일 유튜브 근본 채널에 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신동은 넷플릭스 솔로지옥포에 출연한 이시안과 함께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던 중 이시안은
선배님, 한잔해서 하는 말인데 결혼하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이혼했어요, 지금.
이후 거짓말이라는 자막이 등장했죠. 신동은 과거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강심장에 출연해 깜짝 결혼 발표를 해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당시 그는 양가 부모님께 아직 결혼하겠다는 말씀은 못 드렸다. 아직 가진 게 없고 유명한 것도 아니지만 상견례를 하기로 했다고 밝혔죠. 그러면서 그는 영원히 나와 함께 행복해주겠니? 나랑 결혼해주라라고 공개 프로포즈를 해 세간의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원히 나와 함께 행복해 주겠니? 나랑 결혼해 주라.
당시 그의 진심 어린 말의 분위기는 훈훈했으나 팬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아이돌이라는 특수한 직업에서 결혼 발표는 당시로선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이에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상견례는 양가 부모님 시간이 맞지 않아 하지 못했다면서 당장 결혼한다기보다 결혼을 전제로 정식 교제를 허락받고자 자리를 마련했다고 해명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이미 결혼 발표로 받아들였고 이로 인해 신동은 한동안 대중들에게 이미 결혼한 유부남이라고 낙인이 찍혔죠. 그러나 신동은 과거 프로포즈 이후 약 삼 년 만인 이천십삼 년 결별했습니다. 이후 신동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과거 결혼할 뻔했던 전적이 있다고 말하면서 한동안 인사할 때 경솔 주니어라고 이야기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도 신동은 일종의 개그성 멘트로 이혼했다는 발언을 했지만 그 한마디로 과거 이야기를 다시 꺼내게 만들었습니다. 결혼도 한 적 없는 신동이 이혼했다는 발언은 왜 한 걸까요?
신동도 사실상 한 번 이혼한 거야, 얘도.